상관관계 유형 1번 산점도. 산점도라는 것은 두 변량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순서쌍으로 좌표 평면 위에 점으로 나타내는 그림을 산점도라고 얘기해. 우리가 이제 함수 배웠으니까 함수라고 생각을 해도 돼. 함수. 순서쌍으로 점을 찍어서 나타낸 그림. 두 변량의 비교는 대각선을 이용해서, 대각선이 뭐야? y는 x라는 직선이야. 그럼 y는 x는 x값과 y값이 같다라는 뜻이야. X값과 y값이 같아. 이 선상에 있으면. 그 다음에 이쪽에 있으면 누가 더 커? X가 더 크고 이쪽에 있으면 y가 더 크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이상 이하를 이용해서는 뭐 가로 세로를 이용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지. 볼게요. 11번 오른쪽 그림은 야구선수 14명이 작년과 올해 친 홈런의 개수에 대한 산점도이다. 작년과 올해 중 적어도 한 번은 홈런을 9개 이상 친 사람은 몇 명이냐 라고 했어요. 작년과 올해 중 적어도 한 번. 봐봐, 9개. 작년에 9개 이상은 몇 명이야? 3명이죠. 그 다음에 올해 9개 이상은 몇 명이야? 얘도 3명이죠. 알겠니? 적어도 하나라는 것은 하나만, 여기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여기 이 선수는 작년에는 10개를 때렸지만 올해는 7개야. 작년이나 올해 적어도 한 번이라도 우리가 9개 이상을 친 사람에 포함이 되죠. 그럼 몇 명이야? 저기에 점을 우리가 저기 색칠한 부분이 여기야. 여기야, 여기. 적어도 하나 들어가는 거 몇 명이니? 점이 몇 개야? 5개죠. 그래서 적어도 9개 이상 친 선수는 몇 명? 5명이다 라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알았니? 여기에 들어간 사람은 이런 경우는 작년 올해 모두 다 9개 넘은 사람이고, 우리가 한쪽 적어도 한 번은 홈런을 9개 이상 친 사람은 저기 색칠한 부분에 있으면 돼. 다음 유형 2번 산점도 두 번째. 뭐 우리가 두 변량의 합이 2a 이상이다 라고 하면 여기 2a라는 그래프를 기준으로 또 나눠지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변량의 차가 a 이상이다 라는 것은 여기 a 이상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야. 여기가 x하고 y 값이 같은 위치고 그것보다 차이가 a 이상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저렇게 확인할 수 있어. 뭐 이런 걸 외우는 건 아니에요. 알았니? 지금 15번은 보니까 그래프를 봐야 될 것 같아요. 15번 지금 요 녀석의 그림이네.
오른쪽 그림은 12명의 사격 선수들이 두 차례에 걸쳐 사격하여 얻은 점수에 대한 산점도이다. 점수차가 3점 이상인 사람은 어딘지 한번 보자. 동그라미 쳐봐도 돼요. 여기 이 사람은 몇 점 차이나? 3점 차이 나지. 1차에서 7점, 2차에서 10점이니까. 알았니? 봐봐. 여기 이 선상에 있는 사람들은 1차와 2차가 동일한 점수를 얻는 거야. 동일한 점수란 얘기야. 알았니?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살짝 위에 여기 보면 여기는 1점 차이 난 사람들이지. 여기도 1점 차이, 1차하고 2차가 1점 차이 난 거야. 알았니? 또 어떤 경우, 이런 경우는 1차에서 10점을 쌓는데 2차에서 6점이니까 3점 이상의 차이가 나지. 이 경우도 마찬가지야. 1차에서 10점, 2차에서 7점. 그럼 몇 명이야? 총 3명이죠. 3점 이상 차이 난 사람은 총 3명이야. 그러면 전체 몇 퍼센트냐? 12명 중에 몇 명? 3명이잖아. 이걸 퍼센트로 하면 100을 곱해주면 우리가 퍼센트가 돼. 약분하면 얘가 4지. 4하고 100하고 약분하면 얘가 25가 돼. 그래서 전체 25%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다음 유형 3번. 우리가 이제 상관관계라는 것은 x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값도 같이 증가하는 것을 우리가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음의 상관관계라는 것은 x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값이 감소해. X값이 증가할 때 y가 감소해. 이거 그래프의 개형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이 선상에 모여 있으면 강한 상관관계, 그 다음에 퍼져 있으면 약한 상관관계라고 읽어주면 돼. 이런 경우는 상관관계 없는 형태를 보이고 있는 거고. 20번 다음 중 아래 신문기사의 성적과 양의 상관관계가 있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학생들의 성적을 향상하는 데는 과외나 선행학습량보다 올바른 학습 태도와 학습 환경이 더 중요하대. 과외 말고 선행학습 말고 올바른 학습 태도와 학습 환경이 성적을 향상하는 데는 더 중요하대. 예습복습 등 학교 수업에 충실하고 책을 많이 읽는 학생이 성적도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위원들은 성적을 올리려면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길러야 된다라고 했어요. 알았니? 그러면 성적이 오르려면 어때? 학습 태도 중요하다 그랬지? 수업 충실해야 되지? 그죠? 그지? 그 다음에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이 뛰어나야 돼. 선행은 안 된다 그랬잖아. 그지? 선행은 관계가 없다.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답은 몇 번이야? 1번이야.
다음 유형 4번 산점도와 상관관계 이해. 다음 그림은 한 달 동안 하루 최고 기온과 아이스크림 가게의 손님 수에 대한 산점도이다. 이 온도가 올라갈수록 손님이 많죠. 근데 35도를 또 넘어가면 손님이 줄어들죠. 너무 더우면 밖을 외출을 안 한다는 거지. 알겠니? 보자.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하루 최고 기온이 높을수록 손님 수는 대체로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어? 맞아? 아니라고 해. 하루 최고 기온이 35도 이상인 날에는 20명 이상 35명 미만의 손님이 왔다라고 했네. 여기 이쪽이죠. 35도 이상인 날에는. 그지? 20명 이상 35 미만. 맞지? 그 다음에 하루 최고 기온이 35도 미만인 경우는 하루 최고 기온과 양의 상관관계 맞지? 여기 이후로는 여기가 이런 경향을 보이잖아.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잖아. 35도 미만일 때는. 그래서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다. level 3 보자. 14번. 다음 그림은 어느 반 학생 20명의 국어 성적과 영어 성적에 대한 산점도이다. 국어 성적과 영어 성적의 평균으로 등수를 매긴대. 평균으로. 등수를 매길 때 상위 30% 이내에 드는 학생들의 두 과목의 성적의 합의 평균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그러면 20명의 30%가 몇 명인가 한번 볼게요. 20명의 30%는 몇 명이냐면 0, 0 떼고 하면 몇 명이야? 6명이야. 6명. 알았니? 평균 6등이어야 돼. 6등. 그럼 우리가 위에서부터 살펴보면 얘는 올백이잖아. 둘 다 100점이지? 그럼 얘가 1등이 되겠지. 그 다음에 2등은 누구야? 100점하고 90점인 얘야. 그 다음에 100점하고 90점 하면 95점이야 평균이. 그 다음에 여기가 3등이죠. 90, 90이니까 평균 90이야. 그 다음 여기는 90, 80이야. 알았니? 그 다음에 여기가 합이 160이야. 그지? 맞죠? 그 다음에 여기는 170, 여기가 뭐야? 80와 70, 150이죠. 여기도 150이지. 여기는 90과 70이니까 160이네. 그러면 이쪽 애가 들어가겠지. 이렇게가 6등이지. 알겠니? 6명 이렇게 돼. 여기 다시 볼까? 여기가 몇 점이야? 합이 150이야. 여기도 150이지. 그지? 그 밑에지. 그러면 6명은 여기까지야. 알았니? 한번 써볼까? 1등이 100점 100점이야.
그 다음에 2등이 얼마? 100점, 90점이야. 그 다음에 3등이 90, 90이죠. 그 다음에 4등은 90, 80. 그 다음에 또 얼마야? 90, 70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80, 80. 뭐 얘는 평균이 같네. 80, 80이나 90, 70이나. 여기까지가 6명이야. 알았어? 그러면 이 전체 학생들의 이 6등 안에 든 학생들의 성적의 합의 평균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평균. 여기 200이죠? 얘가 190이네. 얘는 180이죠? 170, 160, 얘도 160이야. 다 더해. 200 더하기 190 더하기 180 더하기 170 더하기 160 더하기 160. 이거를 뭘로 나눈다고? 6명이니까 6으로 나누는 거야. 알겠니? 알겠어? 그럼 얘를 다 더하면 1060이 돼. 나누기 얼마? 6. 그런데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시오 라고 했거든? 알았니? 얘를 계산하면 10 나누기 6을 하게 되면 176.6666 이렇게 가거든? 알았니? 그럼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라 했으니까 여기서 반올림하면 얼마야? 176.7이 되겠지? 176.7 점 이렇게 구하면 돼. 다음 15번. 다음 그림은 학생 25명의 2회에 걸친 수학 경시대회 성적에 대한 선점도이다. 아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학생 수는 몇 명이냐 물어봤어요. 1회보다 2회 성적이 향상되었다 라고 했어. 우리가 1회보다 2회가 향상되었다 라는 애들을 봐봐. 어떻게 찾냐면 여기 이렇게 y는 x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 y는 x라는 그래프는 1차하고 2차가 점수가 같은 애들이지. 근데 2차의 성적이 향상되었다라고 했으면 이쪽이 2차가 향상된 애들의 집합이 이쪽이야. 알았니? 그지? 가 조건은 여기 녹색 부분에 해당된다고. 그 다음에 1회와 2회의 성적의 차가 20점 이상이다 라고 했어. 그럼 20점 넘은 애들을 동그라미 한번 쳐보자. 얘는 70점이고 얘는 30점, 충분히. 그 다음에 얘는 90점이고 60점이고 30점 차이 나네. 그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어때? 30점, 50점이면 20점 이상이다에 들어가는 거야. 20점, 얘도 20점 이렇게 되겠죠.
알겠니? 나머지는 10점밖에 차이 안 나죠. 그러지? 총 4명으로 압축이 됐어. 마지막으로 다 1회와 2회의 성적이 평균이 60점 이상이다 라고 했어. 60점 이상이다. 그러면 얘의 평균 얼마야? 50. 아니 이거 안 되죠. 50과 30이니까 평균이 60이 안 되죠. 60이 넘으려면 합이 120이 넘어야 돼. 여기는 70과 30이니까 얘도 안 되네. 그 다음 얘는 50점과 70점. 50점 7 120이지. 그럼 얘는 되네. 그 다음 얘는 60점, 얘 되죠. 그래서 몇 명이야? 2명이야.